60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70대에 창업을 하고 80대에도 여행을 떠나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예전에는 나이 들면 조용히 집에서 쉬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어르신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매일 아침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온라인 쇼핑몰을 직접 운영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분들을 액티브 시니어라고 부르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정말 뜨거운 열풍이 불고 있어요. 액티브 시니어란 말 그대로 활동적인 어르신을 뜻합니다. 단순히 건강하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신만의 꿈을 펼쳐나가는 분들을 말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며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죠. 통계를 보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어섰고 2030년에는 시니어 시장 규모가 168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니어들이 소비의 주체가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전처럼 자녀들에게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고 경험하며 살아가고 계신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을 많이 쓴다는 게 아니에요. 액티브 시니어들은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해 투자를 하고 계신 거예요. 예를 들어 70대 할머니가 요가 강사 자격증을 따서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하신다든지 65세에 퇴직한 아버지가 평생 꿈꿔왔던 카페를 열어서 운영하신다든지 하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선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건강한 노년 기간이 길어졌어요. 60대, 70대가 되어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체력과 정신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진 거죠. 또한 과거에 비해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고 교육 수준도 높아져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데 거부감이 적어졌어요. 기술의 발달도 큰 역할을 했어요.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온라인으로 쇼핑도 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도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온라인 활동에 익숙해진 분들이 많아진 것도 액티브 시니어 열풍에 한몫했다고 볼 수 있어요. 액티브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는 분야는 역시 건강과 운동이에요. 하지만 예전처럼 그냥 산책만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운동을 배우고 계세요. 수영, 테니스, 골프는 물론이고 요가, 필라테스, 심지어 헬스까지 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기도 하고 등산 동호회를 만들어서 전국 명산을 돌아다니기도 하세요. 여행도 빼놓을 수 없는 관심사예요. 젊을 때 바빠서 못 가본 곳들을 이제서야 천천히 둘러보고 계세요. 국내 여행은 물론이고 해외여행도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부부 여행이나 동년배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룹 여행이 인기가 높아요. 여행사들도 이런 변화를 반영해서 시니어 전용 여행 상품들을 많이 내놓고 있어요. 교육과 학습에 대한 열정도 대단해요. 평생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이제서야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외국어, 컴퓨터, 그림, 음악, 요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세요. 대학교에서 운영하는 평생교육원이나 문화센터 강좌들이 시니어들로 가득한 경우가 많아요. 어떤 분들은 아예 대학교에 다시 입학해서 학위를 따기도 하세요. 창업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늘고 있어요. 오랜 직장 생활에서 쌓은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작은 카페나 식당부터 시작해서 온라인 쇼핑몰, 컨설팅 업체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세요. 정부에서도 시니어 창업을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어서 예전보다 창업 환경이 많이 좋아졌어요. 사회봉사활동도 액티브 시니어들의 중요한 활동 영역이에요. 단순히 시간을 때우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서 사회에 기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교육봉사, 상담봉사, 의료봉사 등 다양한 형태로 사회에 참여하고 계세요. 이런 액티브 시니어 열풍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해요. 우선 경제적으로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고 있어요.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한 상품과 서비스들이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고 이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로도 이어지고 있어요. 또한 시니어들이 단순히 도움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사회에 기여하는 주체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가족 관계도 변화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나이 들면 자녀들에게 의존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각자 독립적인 삶을 살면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로 바뀌고 있어요. 어르신들이 활기차게 본인만의 생활을 하시니까 자녀들도 부담을 덜 느끼고 오히려 부모님을 더욱 자랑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액티브 시니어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건강이에요. 아무리 의욕이 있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활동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꾸준한 건강관리가 필수예요. 정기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이 모두 중요해요. 경제적 여유도 어느 정도 필요해요. 새로운 활동을 하려면 비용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하지만 반드시 많은 돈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본인의 경제 상황에 맞는 활동을 찾으면 되니까요. 예를 들어 비싼 해외여행 대신 국내 여행을 하거나 개인 레슨 대신 그룹 수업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생각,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해요. 어떤 분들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라는 말을 자주 하시는데 액티브 시니어들은 오히려 이제 내 시간이 생겼다고 생각하세요. 주변 사람들의 지지도 중요해요. 가족들이 응원해주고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다면 더욱 좋아요. 혼자서는 시작하기 어려운 일도 동료들과 함께하면 훨씬 쉬워지거든요. 액티브 시니어가 되면 어떤 좋은 점들이 있을까요? 우선 삶의 만족도가 높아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자신감도 생겨요. 또한 사회적 관계가 넓어져서 외로움을 덜 느끼게 되고 정신적으로도 훨씬 건강해져요. 신체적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꾸준한 활동을 통해 체력이 향상되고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특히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경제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요. 새로운 기술을 배워서 부업을 하거나 취미를 살려서 수익을 창출하는 경우도 있고 적어도 의료비는 절약할 수 있어요. 건강하게 살면 병원 갈 일이 줄어들거든요. 액티브 시니어가 되기 위한 첫 걸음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갑자기 큰 변화를 주려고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조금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매일 30분씩 산책하기, 일주일에 한 번 문화센터 강좌 듣기, 한 달에 한 번 새로운 곳 여행하기 등 작은 목표부터 세워보세요. 본인의 관심사와 능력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떤 활동에 흥미가 있는지, 어떤 분야에 재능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 못 해본 것들을 리스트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아보세요. 지역 문화센터나 복지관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인터넷이나 지인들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세요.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온라인 커뮤니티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곳에서 정보를 나누고 동료들을 만날 수도 있어요. 건강관리는 기본이에요. 액티브 시니어가 되려면 무엇보다 건강한 몸이 뒷받침되어야 하거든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의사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과 활동 수준을 정하세요. 가족들과 충분히 이야기해 보세요. 본인의 계획과 목표를 가족들에게 말씀드리고 이해와 지지를 구하세요. 가족들이 걱정할 수도 있지만 충분히 설명드리면 응원해 주실 거예요. 액티브 시니어 열풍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는 중요한 현상이에요. 앞으로 더욱 많은 어르신들이 활기차고 의미 있는 노년을 보내실 것으로 예상돼요. 나이가 들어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액티브 시니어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